셋, 안녕하세요. 선한오빠입니다. 오늘은 빠른찬양 이상형 월드컵을 할 텐데요. 여러분들 이 찬양만 들어도 딱 어깨가 들썩들썩 박수치는 이 찬양으로 한번 정해봤는데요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나는 자유해, 그리고 나의 왕 앞에서 멈출 수 없네, 나는 주의 친구, 좋으신 하나님, sing sing sing, 성령이 불타는 교회, 불을 내려주소서, 춤추는세대, Because of you, winning all, 주님 내게 선하신 분, 주 안에서 기뻐해, 나는 주만 높이리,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, Take it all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나는 자유해, 나의 왕 앞에서. 이 찬양 둘 다 빠른 찬양이죠. 찬양만 들어도 다 어깨가 들썩들썩 뛰면서 찬양하는 찬양입니다. 저는요, 나는 자유해입니다. 멈출 수 없네 대 나는 주의 친구. 이 두 찬양 인트로만 딱 들어도 딱 알 법한 찬양이잖아요. 저는 나 멈출 수 없네입니다. 좋으신 하나님, 그리고 sing sing sing, 딱 이 찬양도 딱 뛰면서 찬양하잖아요. 좋으신 하나님 같은 경우에 딱 인트로만 딱 들어도 일렉기타가 인트로 하잖아요. 그 찬양만 딱 들어요. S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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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경우는 외국곡인데 한국 예수전도단에서 번역해서 부른다고 합니다. 저는요, 좋으신 하나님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둘 다 디사이플스 찬양인데요. 성령이 오실래를 주소서. 진짜 이 찬양도 성령님을 갈망하면서 찬양합니다. 이 찬양 같은 경우에 둘 다 고백하는 찬양입니다. 저는요, 불을 내려서 주소서입니다. 춤추는세대 대 Because of You. 춤추는 세대는 예수전도단 찬양이고요. Because of You는 비틴즈 찬양이라고 합니다. 이 찬양 같은 경우에도 많이 수련회에서 찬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요, 춤추는 세대입니다. Winning All, 그리고 주님 내게 선하신 분. Winning All 같은 경우에는 예수전도단 찬양이고요. 주님 내게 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어노인팅 찬양입니다. 저는 Winning All입니다.
주 안에서 기뻐해, 나는 주만 높이리. 주 안에서 기뻐해는 어노인팅 찬양이고요. 나는 주만 높이리는 마커스 워십 찬양입니다. 이 찬양 같은 경우에도 인트로만 들어도 알 법한 찬양입니다. 저는 주 안에서 기뻐해입니다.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 네, Take It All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리 주 안에서 노래하며는 어노인팅 찬양이고요. Take It All은 힐송워십의 찬양입니다. 저는 Take It All이 8강전 진출하겠습니다. 나는 자유해 대 멈출 수 없네. 멈출 수 없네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로 딱 처음에 인트로 시작하잖아요. 이것과 반면 나는 자유해 같은 경우에는 일렉 기타로 먼저 시작합니다. 두두둔 둔 두두둔. 죄송합니다. 저는 멈출 수 없네입니다. 좋으신 하나님 대 불을내주소서. 이 두 찬양 같은 경우에도 인트로가 딱 알잖아요. 따다다 따따따따다다 따따따따다다.
Come on.
그리고 불을내주소서는 드럼이 탁 하면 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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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. 저는요, 좋으신 하나님입니다. 세 번째, 춤추는세대 대 winning all. 이 찬양 같은 경우에도 많이 부흥회나 수련회 때 많이 하죠. 저는 winning all입니다. 주 안에서 기뻐해 대 Take It All. 저는 Take It All입니다. 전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멈출 수 없네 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. 멈출 수 없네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. Winning All 대 Take It All. Take It All 같은 경우에는 힐송워십의 찬양이고요. Winning All 같은 경우에는 예수전도단의 찬양입니다. 이 찬양도 많이 들어보고 찬양이고요. 이 중에 더 신나는 찬양은 Take It All이 되겠습니다. 3, 4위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 대 Winning All. 헤리티지 찬양으로 많이 알려졌던 좋으신 하나님, Winning All은 예수전도단의 찬양이죠. 빠른 찬양 3위는 바로 좋으신 하나님입니다. 결승전입니다.
멈출 수 없네 대 Take it all. 저는 멈출 수 없네입니다. 멈출 수 없네가 우승이고 Take it all이 준우승, 3위로 좋으신 하나님입니다. 그럼 멈출 수 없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 구원했으니. 이거 맞나요? 모르겠네. 이렇게 한 것 같았었는데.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. 아, 정말 어깨가 들썩들썩하고 막 찬양하고 싶고 막 율동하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 안 가셨어요? 저는 막 춤추고 싶어서 난리 났었는데, 여러분들 이 찬양이 진짜 주님께서 구원이시고 감격이 너무나 출중해서 멈출 수 없다는 정말 그런 고백입니다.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우리가 정말 소망이 없어 보이고, 그리고 예배도 자유롭게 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기쁜 마음보다는 두려운 마음, 떨리는 마음이 더 많은데요. 주님께서 그 구원에 대한 감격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. 정말 이 찬양을 통하여서 우리도 진정 주님께서 주어주신 그 구원에 대한 그 감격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 나라가 다시 한번 이제 정상적으로 예배 드리는 날까지 기도할 것이고요. 여러분들도 이 나라를 위해서 또한 많은 곳에서 수고하시는 의료진들과 봉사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나라가 하루빨리 자유함으로 예배드리고 자유함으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정말 시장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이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기도하시고 그 감격으로 기쁜 마음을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